요한복음 십구 장 십칠 절부터 삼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십구 장 십칠 절부터 삼십 절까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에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요한복음 십구 장 십칠 절입니다. 그들이 예수를 맡음에 예수께서 자기의 십자가를 지시고 해골, 히브리 말로 골고다라고 하는 곳에 나아가시니, 빌라도가 패를 쳐서 십자가 위에 붙이니 나사렛 예수 유대인의 왕이라 기록되었더라. 유대인의 대제사장들이 빌라도에게 이르되 유대인의 왕이라 쓰지 말고 자칭 유대인의 왕이라 쓰라 하니, 군인들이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고 그의 옷을 취하여 네 깃에 나누어 각각 한 개씩 얻고 속옷도 취하니 이 속옷은 호지 아니하고 위에서부터 통으로 짠 것이라. 예수의 십자가 곁에는 그의 어머니와 이모 글로바의 아내 마리아와 막달라 마리아가 섰는지라. 또 그 제자에게 이르시되 보라 네 어머니라 하신대 그때부터 그 제자가 자기 집에 모시니라. 거기 신포도주가 가득 담긴 그릇이 있는지라. 사람들이 신포도주를 적신 해면을 우슬초에 매어 예수의 입에 대니, 예수께서 신포도주를 받으신 후에 이르시되 다 이루었다 하시고 머리를 숙이니 영혼이 떠나가시니라. 아멘. 자, 우리 여러분들이 인사하겠습니다. 말씀의 은혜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네, 그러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제, 어, 특새 다섯째 날입니다. 잘 나오셨고요. 내일까지 오시면 이제 우리가 완주하는 것이 되겠죠. 어, 내일은 몇 시입니까, 여러분?
네, 다섯 시 반이 아니고 여섯 시 반입니다. 내일은 특별히 온 가족 특새로 하니까요. 가족들과 같이 나오셔서 은혜 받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내일 오실 때는 필사노트 열, 열심히 아마 기록하셨을 텐데, 어, 여러분들 다 필사노트 가지고 오셔서, 어, 우리 교육자들과 나가실 때 보여주시면은 열심히 하셨다고 또, 어, 하늘엔 더 큰 상급이 있겠지만, 어, 교회에서도 여러분들에게 나눠드리는 선물이 있습니다. 받아가시고요. 오늘은 또 성금요일인데, 어, 오늘 하루 한 끼 금식하면서, 어, 금식한 것을 가지고 여러분 헌금하는 시간이 있죠. 나가시다가 헌금하면 그걸 가지고 우크라이나 난민을 돕는데 잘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는 장면이 나와 있습니다. 또 가상칠언도 나오죠. 어, 물론 일곱 마디의 말씀이 다 나오지는 않지만 몇 가지가 기록이 돼 있죠. 뭐 내가 목마르다, 뭐 다 이루었다, 이런 말씀들이 오늘 나오고 있죠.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는 가운데서, 어, 빌라도가, 어, 팻말로 유대인의 왕이라 했더니 또, 어, 어, 유대인들이 또 자칭이란 말을 써달라 뭐 이러면서, 예, 그런 이야기들도 오늘은 기록이 돼 있고요. 또 그 가운데 군인들이 예수님의 옷을 가지고 나누는 장면이 비교적 요한복음은 상세하게 기록이 돼 있습니다. 네 조각으로 나누는 모습도 있고, 또 다른 복음서에는 기록되어 있지 않지만 속옷에 대한 설명도 좀 나오죠. 그래서 속옷을, 어, 호지 아니하였다, 위로부터 통으로 짠 것이다. 이십삼 절 끝부분에 나오죠. 근데 이제, 에, 요 표현은 그 제사장 옷에 대한 표현입니다. 그러니까 제사장 옷을 이렇게 속옷을 통으로 짜서, 어, 만들어진 속옷인데, 일부러 요한이 이렇게 기록을 해놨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어, 예수님의 죽으심은 대제사장으로서의 죽으심을, 어, 표현하기 위해서 실제로 예수님이 그렇게 속옷을 입으셨고, 또 그 과정 속에서 이것을 가지고, 어, 군병들은 어, 네 것이네 내 것이네 하면서, 어, 어, 서로 제비 뽑아가지고 나누어 가지는 모습이 여기에 나오고 있어요. 어, 한편으로는 참 왜 이것이 이렇게, 어, 여기에 기록이 돼 있을까 생각해 보면 요한이 기록을 하지 않았습니까? 요한복음은 어, 요한 사, 세, 어, 사도 요한이 이걸 기록을 하면서 너무 한심해 보였을 거예요. 저 위대하신 만왕의 왕, 그리고 생명의 근원 되시는 예수님께서 저 거룩하게 십자가에, 희생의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는데 옆에서 인간의 군상이 그려 있는 거죠. 그 속에서 워낙 가난하니까요, 그 시대요. 옷 한 조각 얻는 것, 철 한 조각 얻는 것이 굉장히 귀했겠죠, 물론. 그러나 생명의 근원 되신 예수께서, 만왕의 왕 되신 예수께서 십자가에 달려 피 흘리고 물을 쏟으시며 죽으시는 그 현장 한 옆에는 그거 조그만한 거 하나 얻겠다고 제비를 꼽고 또 네 것이냐 내 것이냐 막 이러면서 있는 그 모습이 너무나 참 안타까운 것이죠. 너무나 한심한 것이죠. 요한이 그것을 보면서 이제 예수님의 죽으심에 유일하게 남아있던 인물 아닙니까? 그걸 보면서 너무나 답답했을 거예요. 야, 저게 인간이구나. 저게 바로 우리 인간들의 군상이며 모습이구나. 그리고 그것을 요한복음에 자세하게 기록해놨다는 것이죠. 그러고 보면 그들의 모습은요, 썩을 양식을 구하는 모습이에요. 물론 어, 제비를 뽑는 이 모습이 시편 이십이 편 십팔 절의 말씀을 응한 것이죠. 어, 실제로 이십사 절의 말씀에 그렇게 기록해놨죠. 군인들이 서로 말하되 이것을 찢지 말고 누가 얻나 제비 뽑자 하니 이는 성경에 그들이 내 옷을 나누고 이렇게 한 것을 응하게 함이다. 말씀의 성취이기는 해요. 그러나 그것이 섭리죠. 하나님의 섭리, 말씀의 성취를 위한 섭리 가운데 인간의 부끄러운 모습이에요. 그 위대하신 죽음 앞에서 사람들은 내 것 조그만한 것 얻으려고 어, 옷을 나눠가는 모습, 썩을 양식 하나 얻으려고 영원한 생명 되신 예수님의 죽음을 바라보지 못하는 우리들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그러고 보면 여러분, 썩을 양식을 위해서 위대한 생명의 양식, 영원의 생명의 양식을 못 알아보던 우리 인간들의 모습 있잖아요. 이 모습은 늘 반복돼 왔어요. 위대한 것, 영원한 것이 우리 곁에 있는데 내 눈앞에 썩을 양식 때문에 눈이 어두워져서 영원하신 주님을 바라보지 못했던 우리들의 모습. 실제로 여러분, 요한복음 사 장에 보면 어, 사마리아 여인, 수가성 여인의 이야기가 나오지 않습니까? 예수님이 그 여인에게 말을 걸잖아요. 말을 걸고 막 그 여인을 어떻게든 어, 영원한 생명을 얻기 위해서, 영원한 생명을 주기 위해서, 목마르지 않는 물을 주기 위해서 우물가에서 예수님이 말을 거는데 그 여인은 못 알아보죠. 그러면서 왜 나에게 말을 거느냐. 참 이게 우리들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영원한 생명이며 목마르지 않는 샘물의 근원이 되시는 예수님이 우리 곁에 계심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눈이 어두워져서 예수님을, 그 영원한 샘물 되신 예수님을 보지 못하며 그저 오늘 마실 물, 나에게 당장 필요한 요 물, 그래서 우물, 우물에서 물 조금 떠가는 거, 여기에만 우리의 눈이 매여 있다는 거예요. 우리의 마음에 매여 있다는 거예요.
어, 또한 여러분 그 요한복음 육 장에 보시면 오병이어의 사건 있잖아요. 그리고 오병이어 사건이 끝나고 난 다음에 사람들은요, 이 떡 다섯 개 물고기 그걸 가지고 이걸 일으키신 위대한 기적의 근원이신 예수님 그분에게만 붙어 있으면 되잖아요. 그러면 언제든지 어, 오병이어가 아니고 뭐 칠병, 뭐 언제든지 우리가 먹을 양식을 얻을 수 있. 근데요, 사람들은 그 예수님 근원 대신 그 예수님에게 집중하지 못하고 떡도 얻을 수 있을까? 여기에만 마음을 뺏겼다는 것이죠. 이게 우리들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본문도 그래요. 저도 이 말씀을 어제 이제 묵상하고 또 이 말씀을 가지고 또 아내하고 또 다른 목사님하고 또 이야기를 하며 이 본문을 가지고 한참 이야기를 좀 나눴는데 우리들이 그렇다는 거죠. 그리고 또 이 말씀을 보면서 너무 안타까운 것은 이 군인들의 모습. 야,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는데 그 와중에도 예수님을 바라보지 못하고 이들은 떡에 아니면 예수님의 옷 몇 조각에 마음을 뺏기며 이러고 하루하루 살아가는 그들의 모습이 너무나 안타깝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그러고 보면은 우리가 이 군인의 모습과 별반 다르지가 않아요. 생명의 떡이 되신 또 목마르지 않는 샘물의 근원이 되신 그 예수님을 우리가 바라보지 못하는 그런 모습으로 혹시나 우리가 살고 있지 않은지 돌아보면서 오늘은 여러분 어, 거룩한 성금요일 아닙니까? 오늘 하루는 그래도 어, 생명의 근원이 되시고 어, 또 영원한 썩지 않는 영원한 떡이 되신 생명의 떡이 되신 예수님께 집중하는 하루가 되겠다. 아시죠 여러분들? 오늘 하루는 우리가 예수님께만 집중하는 하루가 되겠습니다. 그렇게 예수님 곁에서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예수님의 어, 생명, 그 생명 되신 예수님만 바라보면서 오늘 하루를 우리가 살아가야겠다. 그리고 다른 것은 어, 다른 것도 물론 필요하지만 그 다른 것보다 예수님, 예수님이 우리에게 더욱 중요한 분임을 고백하면서 예수님보다 더 귀한 것은 없습니다. 이렇게 고백하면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자, 한번 따라합시다. 그래서요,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습니다. 한 번 더 해봅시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습니다. 아멘. 오늘 하루 여러분들 떡도 중요하고 옷도 중요하지만 또 물도 중요하지만 그것보다 더 예수님보다 더 귀한 것은 없습니다. 라고 고백하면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길, 그런 또 성금요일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자, 그 다음에 한 가지 더 말씀 좀 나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어, 이십육 절에 보시면 이제 가상칠언 가운데 세 번째 말씀이 나와요. 여자여 보소서 아들이니이다. 이 말씀이죠. 이제 사랑하는 제자, 사랑하는 제자는 뭐 요한이죠. 요한에게 어, 예수님 당신의 어머니를 맡기면서 어, 했던 말씀이죠. 물론 뭐 가상칠언의 첫 번째 저들의 죄를 사하여 주소서, 또 두 번째 어, 강도 옆에 달린 강도를 보면서 어, 네가 나, 오늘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이게 이제 두 번째 말씀이었고, 이게 세 번째예요. 어, 여자여 보소서 아들입니다. 보라 네 어머니라. 이게 이제 세 번째죠. 네 번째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이거죠. 그리고 다섯 번째가 오늘 이십팔 절에 나오는 내가 목마르다라는 말씀이었죠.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네 번째로 하시고선 연이어서 내가 목마르다 하시고, 그리고 이제 여섯 번째 다 이루었다. 오늘 삼십 절의 말씀이죠. 그리고 요한복음에는 기록되어 있지 않지만 일곱 번째 마지막 가상칠언인 내 영혼을 아버지께 어, 의탁하나이다. 이, 이제 이렇게 하시면서 십자가장에서 일곱 가지의 말씀을 다 하시고 십자가에 죽으시죠. 그래서 어, 삼십 절의 말씀, 우리가 오늘 본 말씀 삼십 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이 삼십 절까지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은 이제 십자가에서 그만 생명이 다하시게 돼요. 어, 참 그 어리석었던 군병들의 모습이 한편에 기록이 돼 있고, 오늘 본문은 한편의 앞부분에 쫙 기록이 돼 있죠. 그리고 그 뒷부분, 어, 군병들의 이야기가 끝나고 나자 예수님의 가상칠언에 어, 물론 첫 번째는 아니었지만 세 번째, 다섯 번째, 여섯 번째 말씀이 기록이 되면서 예수님의 죽음이 한편으로는 기록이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인간들의 모습, 어리석은 모습이 한편에 기록이 돼 있고, 또 한편으로는 어, 예수님의 십자가에서 고통당하심이 우리에게 전한 메시지 일곱 가지 가상칠언의 말씀이 기록이 되면서 어, 오늘 우리가 나누는 이 금요일의 말씀이 마무리가 돼요. 그 가운데 여러분들 가상칠언의 말씀 가운데 저는 이 다섯 번째 말씀이에요. 내가 목마르다, 이 말씀을 가지고 잠깐 좀 은혜를 나누면 좋겠는데요. 이 가상칠언의 일곱 번째 내가 목마르다 이 말씀은 시편 육십구 편에 있는 말씀에 대한 성경의 성취입니다. 말씀의 성취요. 근데 가만히 보면 요한복음은 계속해서 말씀을 응하게 하려 함이라, 성경에 응하게 하려 함이라, 이 말씀이 계속 많이 나와요. 십자가에 대한 말씀을 기록하면서 요한이 집중하고 있었던 것은 이 모든 것이 성경에 대한 성취라는 거예요. 말씀에 대한 성취. 그리고 다섯 번째 하셨던 가상오언이죠. 오언 역시 내가 목마르다 이 말씀 역시도 시편 육십구 편의 말씀에 대한 성취예요. 거기에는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어요. 어, 시, 어, 그 목마를 때 초를 마시게 하셨다, 이 말씀이 기록에 나오거든요. 어, 지금 목마르다 그리고 이십구 절에 나오는 신포도주를 직접 지-, 실제로 예수님의 입에 대지 않습니까? 이 행위가, 그리고 예수님이 말씀하신 다섯 번째 내가 목마르다 이 말씀 역시도 결국은 성경의 성취였다는 것이죠. 물론 예수님이 말씀을 하신 것은 육신의 목마름 때문입니다. 이, 이 유월절 시즌이죠. 삼월, 사월 요 시즌, 우리, 우리 계절로요. 요 시즌에 이스라엘은 상당히 더워요. 낮에. 더웠기 때문에 이제 탈수 증상이 나고 목이 말랐을 것입니다. 육신적으로도요. 그러나 예수님이 내가 목마르다 하신 것은 육신의 목마름뿐만이 아니고 첫째, 말씀의 성취를 위한 갈급함이었다는 거죠. 예수님이 말씀을 하신 것은 육신의 목마름도 있었지만 말씀을 성취하기 위해서 갈급한 심령이 예수님에게 있었다는 거예요. 반드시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성취하리라. 예수님이 죽으시고 목말라야만, 그래야만 오래전에 하나님께서 하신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이 성취되니까요. 그러니까 내가 목마르다 이 말씀은 단순히 육신의 목마름뿐만이 아니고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을 이루기 위해서 예수님이 얼마나 갈급했는가. 둘째, 예수님은요, 이 목마름의 과정을 통해서 우리의 영혼을 구원할 수 있었던 거예요. 십자가에 죽으시고 목마름을 경험하셔야만 우리가 구원받으니 예수님은 우리 영혼의 구원을 위해 얼마나 그분이 갈급해 하셨는가를 보여주는 말씀이라는 것이죠. 어, 인간의 군상에 대해서 한쪽 편에 기록해 놨지만 동시에 예수님의 십자가의 가상칠언을 기록해 놓음으로써 저는요, 숙연해지는 마음이 들어요. 우리가 얼마나 참 속된 사람인가. 야, 옷 조각 하나 얻고자 하는 우리의 모습들, 군병의 모습이 우리의 모습이니까요. 참 우리의 이, 예, 세속적인 모습이죠. 우리도 그렇잖아요. 오늘 하루 또 열심히 우리가 거룩해지기 위해서 뭐 또, 또 다시 한번 경건해지려는 마음을 가지고 새벽에 나왔지만 또 우리 다시 세상으로 나가면 여러분, 속된 세상에 속해서 우리도 열심히 세상의 일을 해야 되, 되지 않습니까? 그러고 보면은 이 군병들의 모습이 우리의 모습인데 그 옆에 있는 예수님의 모습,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이 현장, 이 현장의 모습을 보면 예수님의 모습을 보면서 숙연해져요. 숙연해져요. 우리는 이렇게 속되게 살아가는데 한편 그 옆에 계신 예수님은 말씀을 이루기 위해서, 성취하기 위해서, 그리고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온몸의 탈수 현상을 경험하면서 내가 목마르다 말씀하시는 그 모습을 보며 참 내가 얼마나 속된 사람인가, 이런 마음의 깨달음을 얻게 되죠. 성도 여러분, 우리는 무엇에 목말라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입니까?
예수님은 물론 육신의 목마름을 경험하셨지만 그 내가 목마르다는 말씀 가운데는 말씀을 성취하기 위한 갈급함과 또 영혼을 구원하기 위한 갈급함이 예수님에게 있었는데, 나는 무엇에 갈급해 있는가? 나는 무엇에 목말라 있는가? 우리 역시도 예수님처럼 영혼에 대한, 영혼 사랑에 대한 하나님 말씀을 이루기 위한 갈급함과 목마름이 오늘 하루 우리에게 있어야 되지 않겠는가 돌아보게 됩니다. 여러분, 십자가에 드디어 달려 생명을 거두시는 현장 속에서 우리는 오늘, 적어도 오늘 하루 거룩하고 숙연한 모습으로, 경건한 모습으로 살아가는 오늘 하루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영혼 구원을 위해서, 생명 구원을 위해서 죽으신 예수님의 사랑과 희생을 기억하면서 또 오늘 여러분 한 끼 우리 금식에 동참함으로 다시 한번 거룩함을, 또 다시 한번 주님의 사랑을 실천하면서, 희생을, 고난을 실천하면서 저와 여러분들 오늘 거룩한 성금요일 거룩하고 경건하게 보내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자, 여러분 오늘